안녕하세요. <laughs> 예쁘죠? 날씨가 좀 떨어진다고 색이 금세 예쁘게 나는 것 같아요. 애들이 좀 깨끗해지지 않았나요? <laughs> 친구가 놀러와가지고 밖에 있는 애들은 잠깐 좀 떠줬는데 얼굴들이 진짜 깨끗해졌어요. 깨끗해져서 보여드립니다. 보세요. 아우, 이 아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도 예쁘고요. 그리고 요거 밖에서 비 맞는 아이 얼굴이 분이 좀 많이 날아가긴 했어요. 근데도 라탄 잘 살아줬죠? 그리고 색이 나오지요? 그리고 멀로도 예쁩니다. 이거는 카시오 적금인데 이렇게 색깔이 나와요. 물드는 게 훨씬 좋아졌죠? 곱게? 그리고 진짜 예쁩니다. 우리 집 멀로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<laughs> 이 아이들은 되게 제가 5,000원짜리? 5,000원짜리를 사다가 이렇게 키운 아이들이라 굉장히 오래됐어요. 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지니까 흙이 많이 지금 씻겨 내려갔더라고요. 그리고 마디바도 이렇게 색이 예쁘게 나왔어요. 이 아이는 좀 붉은 톤이 나왔는데 이 아이는 아직도 연두빛이죠? 라지아가. 라지아가도 예쁘고, 이쪽에 이 아이는 제가 브라운 로즈라고 이것도 중국에서 들어온 아이를 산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색깔 드는 게 꽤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글램 핑크라는 아이예요. 이거는 인천다육 도매에서 온 아이거든요. 근데 와, 예쁘죠? 좀 잎이 속잎이 좀 작아졌어요. 속잎이 좀 탱탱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와서 조금 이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크림이에요. 제가 얼마 전에 얼굴 예쁜 거 보여드렸죠. 크림이 철화인데 철화가 풀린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는 아직 철화기가 있기는 있어요. 이렇게 그리고 샴페인 예쁘죠? 샴페인도 묵은둥이라 금방 색이 나옵니다. 이거는 멕시코 자이언트도 잘 살아줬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. 이 아이도 지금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, 팅커벨도 얼굴이 엉망이다가 요 며칠 사이에 살이 쏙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해가 넘어가서 찍어요 지금. 근데 그런대로 아이들이 이쁘게 보이네요. 그리고 용기시마는 제가 아까 화분을 떨어뜨려 가지고 엎어 먹었어요. 요 아이는 오늘은 또 해가 지니까 여기 목이 극성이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가야 됩니다. 이 아이도 크림이에요. 보니까 명찰은 없는데 크림이 같아요. <laughs> 이거 보실래요? 예쁘죠? 이렇게 예쁩니다. 이쪽에 카시오 적금도 있고, 요 아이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통통하니 예쁜데 명찰을 잊어버렸습니다. 얘는 카시오 적금. 카시오 적금도 약간 종류가 다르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 <laughs> 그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렇게 요거가 이게 뭐냐면요, 실루엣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크진 않았거든요. 근데 밖에다가 키웠더니 자구도 하나 달고요. 얼굴이 이렇게 예뻐졌습니다. 아, 실루엣이 엄마네서 키우던 애가 하나 있는데 이 아이도 굉장히 맑아지면서 예쁩니다. 근데 이 아이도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, 시중에. 너무 이쁘죠? 이 아이들은 좀 이뻐져야 됩니다. 월금. 월금이란 아이인데 이 아이는 아직 좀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색이 안 올라왔어요. 이 아이는 색이 좀 올라오면 예쁜 얼굴 보여드릴게요. 속살은 좀 나오고 있죠? 예쁘게 요렇게 속살은 나오고 있는데, 아, 오늘은 얘가 예쁘네요. 짧게 영상 올려드려요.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친구랑 수다 떨면서 ip사귀 정리하다가 <laughs> 이쁜 얼굴 보여드립니다. 다른 영상도 또 찍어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물 조금씩 주고 계시죠? 이 저녁에는 10몇 도까지 떨어지니까 물 조금씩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